안녕하세요. 오늘 전국 부동산 협회 Realtor.com에서 발표된 특집 기사 2024년 미국 주택 시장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2024년 주택 시장 예측. 주택 구입 능력이 마침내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2024년을 내다보면 주택 시장과 경제 모두에서 지속성과 변화가 혼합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완만한 경제 성장, 약간 높은 실업률, 인플레이션 완화를 배경으로 모기지 금리를 포함한 장기 금리가 천천히 후퇴하기 시작합니다. 모기지 금리 상승에서 하락으로의 전환은 주택 구입 능력을 향상시키지만 주택 쇼핑객들이 이전에 느꼈던 긴급함을 일부 약화시킵니다. 덜 열광적인 주택 수요와 다양한 임대 주택 옵션으로 인해 2024년 주택 판매가 상대적으로 낮은 수준으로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판매 주택 수가 계속 감소하더라도 주택 가격이 약간 낮아지도록 조정될 수 있습니다. 2024년 주요 주택 지표 예측. 기존 주택 중간 가격 상승률 year to year 마이너스 1.7%, 기존 주택 판매 재고 year to year 마이너스 14.0%, 주택 가격 하락, 경제성 향상. 주택 가격은 2020년 하반기부터 2022년까지 2년 중 상당 기간 동안 연간 두 자릿수 성장률을 기록했는데 이는 2012년부터 이어진 연속 성장에 이어 눈에 띄게 폭발적으로 증가한 것입니다. 모기지 금리가 상승함에 따라 주택 가격 상승률은 실제로 정체되었습니다. 모기지 금리가 연초에 하락하기 전인 2023년 초에 연간 기준으로 감소하면서 여전히 제한된 재고에 대한 경쟁을 다시 시작하기에 충분한 구매자 수요가 발생했습니다. 주택가격이 다시 오르기 시작했고 새로운 월간 최고치에 도달하지는 않았지만 올해 평균적으로 2023년 주택 중간 가격은 2022년 연간 중간 가격을 약간 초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하락한 짧은 기간 동안에도 주택 구입을 위해 모기지를 사용하는 것은 여전히 비쌌습니다. 2022년 5월부터 20% 계약금을 포함한 30년 고정금리 모기지의 일반적인 이자율로 일반적인 판매용 주택 목록을 구입한다는 것은 일반적인 가계 급여의 4분의 1 이상을 지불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실제로 2023년 10월에는 일반 가계 소득의 39%가 필요했으며 이 비율은 2023년 전체 연도 동안 평균 36.7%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수치는 일반적으로 약 21% 범위이므로 역사적 평균보다 훨씬 높습니다. 2024년부터 조달 비용에 따른 가격 복귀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며 주택가격, 모기지 금리, 소득 증가 등이 가격 개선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택가격은 올해 평균 2% 미만 하락해 소폭 하락할 것으로 예상된다. 낮은 모기지 금리와 소득 증가로 인해 중위소득 대비 주택 구입 모기지 지불 비중은 2024년 평균 34.9%로 향상되고 연말에는 비중이 30% 미만으로 감소할 것입니다.
주택 판매는 2023년 최저치 이상으로 거의 유지되지 않을 팬데믹 기간 동안 급증한 기존 주택 매매는 모기지 금리가 급등하면서 2022년 후반기에 둔화되어 연초 3%를 조금 넘는 수준에서 4분기에는 7% 이상으로 정점을 찍었습니다. 2023년 초 모기지 금리가 약 6%로 떨어졌을 때 유예되면서 주택 판매에 약간의 활력이 생겼지만 모기지 금리의 다시 상승은 다시 주택 판매에 상당한 압력을 가했으며 이는 평소보다 더 높은 금리로 인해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지난 몇 년간 주택을 구입한 가구 수는 대유행으로 인해 구입을 후회한다는 이야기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주택 소유자들이 계속해서 집에서 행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이는 Realtor.com 방문자가 왜 집을 팔 계획이 없는지 묻는 질문에 보고한 내용과 일치합니다. 주택 소유자가 판매를 시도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판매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기존 저금리 모기지 상실에 대한 우려가 가장 큰 재정적 우려로 꼽혔습니다. 우리의 현재 예측은 2023년 주택 판매가 400만 건을 조금 넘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는 2022년 총 500만 건에 비해 19% 감소한 수치입니다. 2024년에도 동일한 요인이 작용하면서 주택 냉각은 계속될 것이며 판매량은 본질적으로 400만 채를 조금 넘는 수준으로 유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록 모기지 금리가 올해 내내 완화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높은 비용이 계속된다는 것은 기존 주택 소유자가 이사를 결정하는 데 매우 높은 문턱을 갖게 될 것이며 많은 사람들이 그대로 머물기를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직업 변경, 가족 상황 변화, 보다 저렴한 시장으로 규모 축소 등의 필요성에 따른 움직임이 2024년 주택 판매를 촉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쇼핑객들은 기존 주택 매물을 훨씬 더 적게 찾습니다. 대유행 이전에도 주택 재고는 길고 느린 하락 추세를 보였습니다. 건물이 부족하다는 것은 주택 공급이 가구 구성을 따라가지 못하고 주택 시장이 거의 침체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택 소유자와 임대 공실 모두 역사적 평균 이하로 유지됩니다. 여전히 부진한 기존 주택 시장과 달리 단독주택 건설은 팬데믹 이전 최고치에 근접하고 다세대 건설은 기록적인 수준을 기록하는 등 건축업자들이 따라잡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택 과잉 수용 능력의 부족은 매매주택 시장에서 고통스러울 정도로 명백해졌습니다. 시장에 나와 있는 기존 주택의 수가 줄어들었습니다. 주택 매매 활동이 상대적으로 낮은 속도로 계속됨에 따라 시장에 나와 있는 미분양 주택 수도 낮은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록 모기지 금리가 완화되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올해에는 6.5%를 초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시장 모기지 금리와 기존 주택 소유자가 미납 모기지에서 누리는 모기지 금리 사이의 격차가 계속되는 요인으로 남아있음을 의미합니다. 미지불 모기지의 약 3분의 2는 이율이 4% 미만이고 90% 이상은 이율이 6% 미만입니다.
주요 와일드카드. 와일드카드 1. 모기지 금리. 모기지 금리와 주택 가격 모두 2024년에 고비를 넘을 것으로 예상되면서 기록적인 높은 주택 가격 감당 불가능성은 과거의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위에서 언급한 것처럼 정상으로의 복권은 연내 달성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러한 예측은 인플레이션이 계속해서 가라앉아 최근 장기 금리 하락이 지속될 것이라는 기대에 달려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갑자기 다시 상승한다면 예측의 이러한 측면은 바뀔 것이며 주택 판매는 안정되는 대신 하락할 수 있습니다. 와일드카드 2. 지정학. 우리는 2023년 예측에서 무역 및 에너지 비용에 대한 지정학적 불안정 위험을 주목해야 할 사항으로 언급했습니다. 러시아가 진행 중인 우크라이나 전쟁 외에도 중동의 불안정성은 엄청난 인명피해를 입혔을 뿐만 아니라 두 갈등 모두 완전히 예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경제 전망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와일드카드 3. 국내 정치. 2024년 선거. 2020년에는 팬데믹 시대에 적응하는 격변 속에서 많은 미국인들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Realtor.com의 트래픽 패턴에 따르면 매우 전통적으로 파란색 또는 민주당 지역의 주택 쇼핑객이 유권자가 빨간색 또는 공화당에 더 일반적으로 투표하는 시장에서 주택을 찾는 경향이 있음을 지적했습니다. 소비자들은 자신의 정치적 견해가 대다수와 일치하는 지역에 사는 것을 선호한다고 보고했지만 실제로 이러한 이유만으로 이사하고 싶다고 보고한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주택 관점, 주택 구입자, 특히 첫 주택 구입자에게 시장은 어떤가요? 첫 주택 구입자들은 2024년에도 계속해서 어려운 주택시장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몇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중간 가격 주택을 구입하는 데 필요한 소득 중 사상 최고 수준인 비중은 모기지 금리가 완화되고 주택가격이 완화되며 소득이 증가함에 따라 감소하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3년에는 일반적인 판매용 주택에 대한 월별 자금 조달 비용이 평균 $2,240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2022년 모기지 지불금보다 거의 20% 증가한 수치이며 2020년 이는 일반 가계 소득의 무려 37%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2024년에는 가격 하락이 완만하게 유지되고 모기지 금리가 하락함에 따라 일반적인 구매 비용은 소득의 거의 35%에 해당하는 $2,200 미만으로 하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역사적 평균보다 훨씬 높지만 구매자 친화적인 방향으로 나아가는 중요한 첫 단계입니다. 주택 구입자는 어떻게 준비할 수 있나요? 주택 구입자들은 금전적인 준비를 함으로써 올해 주택시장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구매자는 Realtor.com에서 제공하는 주택 경제성 계산기를 사용하여 소득과 저축액을 주택 가격 범위로 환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쇼핑객은 모기지 계산기를 사용하여 다양한 계약금, 가격 및 대출 시나리오를 고려하여 월별 비용이 어떻게 영향을 받는지 확인함으로써 결과를 압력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대출기관과 협력하면 잠재 구매자가 더 낮은 모기지 이자율이나 더 유연한 신용 기준을 제공할 수 있는 FHA 또는 VA 대출과 같은 다양한 대출 상품을 탐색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2024년에는 가격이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주택 비용은 여전히 높으며 계약금은 구매자에게 큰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주택이 일반적인 계약금은 3만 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계약금을 더 쉽게 모을 수 있도록 쇼핑객은 Realtor.com Fair Housing 및 주택 목록 페이지의 월별 지불 섹션에서 계약금 지원 옵션에 대한 정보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홈쇼핑객은 FHA 대출의 경우 3.5%, VA 대출의 경우 0%의 낮은 계약금을 지원함으로써 가족이 주택을 소유할 수 있도록 돕는 대출 상품을 탐색할 수 있습니다. 주택 판매자에게 시장은 어떤 모습일까요? 2024년 주택 판매자는 다른 판매자보다 건설업자와의 더 큰 경쟁에 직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건설업자는 계속해서 공급을 유지하고 점점 더 시장 상황에 적응하고 있기 때문에 점점 더 저렴한 주택에 초점을 맞추고 필요할 때 가격 조정을 기꺼이 할 의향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잠재적인 판매자는 주택을 판매하기 전에 시장의 신축 주택 환경과 가격 책정 및 마케팅에 대한 영향을 고려하기를 원할 것입니다. 현지 지역적 시장 예측. 모든 부동산은 지역적이며 국가적 추세는 참고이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지역 시장을 예측하는 것입니다. 캘리포니아 일부 지역의 2024년 전망, 매출 성장률 퍼센트 year to year와 가격 성장률 퍼센트 year to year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Bakersfield 매출 성장률 13.4% 그리고 가격 성장률 2.3%, Los Angeles-Long Beach 외 매출 성장률 9.2% 그리고 가격 성장률 3.5%, Riverside 외 매출 성장률 13.8%, 가격 성장률 2.0%, Sacramento–Roseville 외 매출 성장률 10.3%, 가격 성장률 마이너스 1.3%, San Diego-Carlsbad 매출 성장률 11.0% 그리고 가격 성장률 5.4%, San Francisco-Oakland 외 매출 성장률 마이너스 0.8%, 가격 성장률 마이너스 5.2%, San Jose-Sunnyvale 외 매출 성장률 마이너스 18.5% 그리고 가격 성장률은 3.1%, Stockton-Lodi 매출 성장률 마이너스 5.8% 그리고 가격 성장률은 마이너스 3.7%. 결론적으로 중 가주, Bakersfield와 LA를 비롯 샌디에고까지의 남가주 지역에 대한 매출 성장률은 플러스 10% 정도 이상으로 높고 가격 성장률은 약간 하락을 예상하는 전국 평균보다 오히려 플러스 2.5% 상승하는 것으로 전망합니다. 물론 위의 모든 분석은 전문가들의 예측이며 실제적 결과는 아무도 쉽게 단정하기 어렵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시어 감사합니다.
부동산 소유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30년 가까운 부동산 경험을 가진 브로커 주강입니다. 또한 라구나 우즈에서 12년 이상 거주하며 많은 경험과 지역 시장의 전문 지식을 갖추고 있습니다. 귀하께서 부동산을 판매하거나 임대하려는 계획이 있으시면 원하시는 바에 따라 상세히 논의하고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 부담없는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적당한 집을 찾고 있는 저의 구입자들이 귀하의 부동산에 관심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제가 전문성을 살려 믿음과 신용, 성실로서 귀하의 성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상세한 내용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고객을 위해 항상 준비되어 있으며 최고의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더불어 현재 시장 상황에 대한 정보도 함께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상세한 상담과 함께 귀하가 원하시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최상의 방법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제게 562-888-0099로 연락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프로 부동산 브로커 주강 올림.